싹 다 팝니다. 한 방에 팝니다. 아, 요즘 시세 어떻게 되나요? 저번 이후로 안 떨어, 안 떨어졌나? 그때가 사보 몇 마리였지? 사 점 오 마리였나? 삼 점 오 마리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삼 점 오였나? 사 점 오였나? 저번에 했을 때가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기억이 안 나네. 또 떨어졌으려나? <laughs> 어, 자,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어, 엘리멘탈 네 마리. 얘, 얘 엘리멘탈 불 쓰나요, 이거? 어, 얘 엘리멘탈 불 쓰나? 불 쓰는지 뭐 댓글 보니까 뭐 엘리멘탈 불, 불 세트로 뭐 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어. 엘리멘탈 불 쓰나요? 어, 일단 아쿠아 지금까지 중에서는 가장 비싼 가격입니다. 어, 지금까지 중에 제일 좋게 올라왔어요. 아쿠아 백 레벨이네. 어. 어, 아까 채팅에 디오를 나한테 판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친구인가? 어. 둘, 셋, 네 마리. 캡슐 네 개. 그것도 플러스다. 이거 일반 캡슐. 답이 백오십 레벨? <laughs> 백오십 레벨 답이? 와, 이거 씨, 탐나는데? 와, 씨. 어, 백오십 레벨은 탐난다. 어. 셋, 넷. 오지터, 앵거, 스파이더 보스. 아, 이거 사실 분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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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나? <laughs> 어, 한 방에 팔고 싶은데, 어. 내추럴에다가, 어, 좀비 루피. 어, 아스타. 이거 좀 있으면은 blessing 생긴다는 소문이 있죠. 어. 다비가 더 높다고? 다비 요즘 시세 몇인데요? 어. 내추럴 제로제로제로. 민님. 어, 세드가 나왔다 들어갔다. 어, 어. <laughs> 숨바꼭질하는 건가? 어.
워터. 아, 다비는 그대로고. 아, 야, 씨, 저번 주라도 팍 갖다 팔 걸 그랬네. 아, 저번 주가 아니구나. 수요일인가 거래했었나? 그때라도 갖다 팔 걸 그랬네. 어, 무섭게 내려가는데? 어떻게든 팔고 만다. 육 분 남았습니다. 아쿠아. 아까는 백 렙이었고 이번 백구 렙입니다. 사보. 화이트 이치고. 어, 아스타까지. 사보.
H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빠르게 서버 한 번 더 바꿀게요. 어. 어떻게든 팔겠다는 굳은 의지로 서버 한번 빠르게 한 번 더 바꿀게요.
Tick tock.
자, 새로운 서버입니다. 어떻게든 팔고 말겠습니다. 어, 오 분, 여기서도 오 분 더 진행할게요. 얼티메이트 네 마리 팔아먹고 말겠습니다.
Away she flew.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고조, 좀비 루피, 아, <laughs>
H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Hickory dickory dock, tock, tick.
사보, 아트, 디오, 으악,
The bear sat by the clock, the clock struck four. He ran out the door.
아, 던전킨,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아, 아쿠아는 어, 시작은 좋았어.
Hickory dickory dock, the bee buzzed round the clock struck five.
시작까지는 좋았어.
She went to her hive.
사보.
Tick tock, tick tock.
야, 그러면은 이게 아예 얼티메이트가 한, 사보 한 세 마리 되는 건가 이제?
Hickory dickory dock,
어허, 이구공님, 던전킨, 어! 자루토 투? 자루토 투부터는 좀 비싼데? 어. 어, 투부터는 좀 비싸긴 하지. 좀비 루피. 어, 섀도우 한, 한 개로 바로 수락을 그냥 주시려는 거였나 혹시? <laughs> 답이 아까 그분입니다. 어. 야, 근데 백오십, 야, 씨, 대단하다. 어. 분할해서 팔아야 되나 이거? <laughs> 이거 영 가망이 안 보이는데 이거. 어. 디오 네 마리나? 어. 근데 왠지 디오 오성으로 저기 뽑기로 나올 것 같은데. 어. 부, 분할해서 팔아야 되나? 어. 어? 잠깐만. 몇 마리까지 있어요? 자루토 몇 마리까지 있어요? 쓰리거든요? 아쿠아보다 비싸지 쓰리가. <gasps> 미쳤다. 어, 쉣. 잠깐만. 와, 씨. 자루토가 어? <laughs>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아, 저기 어디 있어? 어. 림. 림 블라블라 블라 어디 있어? 림 블라블라님이 어디 있어? <laughs> 잠깐만. <laughs> 클래스가 아. 자, 이따 갑시다. 어, 솔라님, 헤비님, 디오 쓰리디오, 에이티티님, 아스타, 아스타래요. 던전킨. 잠깐 방금 전에 그 쓰리, 쓰리 그 나루토 보고 조금 어, <laughs> 어, 놀랬어 지금. 어. 거의 부자 발견한 것 같은데? 얼티메이트 네 마리, 자루토 투, 던전퀸? 아, 이렇게 십 분 안에 못 파나요 결국에. 어, 어, 거래 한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어. 와, 백십일 렙. 와, 씨, 근데 백오십 렙 사부 전에 팔지 말걸 그랬다. 어, ultimate 네 마리는 일단은 어, 다음에 어, 팔든지 아니면 분할해서 좀 팔아야겠네. 음.